오늘은 마라톤 참가가 처음인 런린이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런린이 필수 마라톤 첫 참가 하루 전 준비 리스트. 호기롭게 마라톤 접수는 했는데 막상 디데이가 다가올수록 뭘 준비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대회 전날 우리 런린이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필수 정보와 꿀팁까지 상세히 알려드려 볼 테니까 이 영상으로 만반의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라톤 첫 참가 준비 A to Z 알아보러 가실까요? 대회 하루 전 필수 준비물 먼저 챙겨볼까요? 우리 마라톤 대회 첫 출전이잖아요. 왠지 다 새 거 가져가고 싶지 않아요? 뭔가 멋지고 예쁘게 입고 싶잖아요. 처음이니까. 물론 러닝 의류나 아이템들은 그러셔도 되는데 러닝화만큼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편안하게 잘 길들여진 평소에 신던 러닝화로 꼭 챙겨가셔야 평소처럼 부상 없이 잘 뛰실 수 있을 거예요. 상의는 땀 흡수 잘 되는 기능성 티셔츠가 좋고요. 하의는 러닝 쇼츠나 여성분들은 레깅스 같은 편안하고 뛰기 좋은 걸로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속옷은 봉제선이 없는 게 좋아요. 마찰을 줄일 수 있거든요. 양말도 발에 잘 맞는 걸 신으셔야 물집을 방지할 수 있고요. 무릎 보호대나 모자, 선글라스 같은 개인 러닝 아이템들도 잘 챙겨주세요. 그리고 마라톤 끝나고 이 젖은 옷이나 쓰레기 담아갈 수 있는 비닐봉투 챙겨가시면 대회 당일에 편하게 귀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대회 기념 티셔츠는 꼭 입고 참가를 해야 하나요? 안 입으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기념으로 주는 옷이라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주최하는 곳마다 차이점이 있을 수 있으니 홈페이지 정보를 확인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배번표, 대회 주최 측에서 받은 배번표를 당일이 아닌 하루 전날 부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대회 일주일 전에 이 배번표와 기념품 등이 택배로 오는데 상의 앞면에 부착하도록 옷핀과 함께 배송이 와요. 이렇게 착착 옷에 직접 달아주시면 되는데 배번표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참가 증명과 기록칩 때문입니다. 러닝화에 부착하는 기록칩 형태도 있긴 한데 보통은 배번표 뒤에 기록칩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게 있어야 마라톤 대회의 러닝 타임이 기록이 되니까 기록칩이 있는지 꼭 확인 먼저 해주시고요. 하루 전날 미리 부착하는 이유는 당일에 현장에 가서 부착하기엔 너무 정신이 없어요. 사람이 정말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간혹 배번표를 깜빡했네 하는 경험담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대회 전날 가장 먼저 배번표와 기록칩부터 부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나머지 준비물은 필수가 아닌 선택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보통 현장에 간이 탈의실이 있어서 시간이 촉박하겠다 싶으시면 그냥 러닝 복장 입고 가셨다가 마라톤 끝나고 일상복으로 갈아입으시는 게 더 수월하실 거예요. 보통 마라톤 행사들이 아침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타지에서 가는 경우엔 주차 문제, 셔틀버스 지연 같은 일들이 비일비재해서 옷 갈아입을 시간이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laughs> 그랬거든요. 준비 운동도 못하고 부랴부랴 옷만 갈아입고 뛴 경험이 있어서 그 이후로는 무조건 러닝 복장을 입고 대회장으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일상복 같은 개인 짐 역시 이 현장에 짐 보관 장소가 마련되어 있어요. 보통 이런 봉투 가방 주거든요. 여기에 짐들 넣고 배번호로 맡기는 형식인데 저는 짐을 다 넣은 개인 가방을 봉투 가방에 통째로 넣어서 보관하는 편이에요. 준비물을 잘 챙겨봤으니 이제는 필수 정보들을 한번 챙겨볼까요? 어디서 뛰는지는 당연히 아실 테지만 대회 홈페이지에 있는 지도 캡처해 놓으시면 좋을 거예요. 당일에 사람이 정말 많아서 출발 지점이나 물품 보관소 같은 위치를 미리 알고 가시는 게 수월하실 거거든요. 그리고 현장 화장실은 대기 시간이 너무 길 거라서 대회장 근처에 카페나 마트 같은 화장실 갈 곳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있다면은 꼭 들렀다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만큼 당일은 인산인해라서 혹여나 볼일 해결 못하고 달려야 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전날 저녁은 뭐 드시나요? 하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저도 10km만 참가해온 런린이라서 과하지 않게만 먹어요 라고 했었거든요. <laughs> 웬만하면 기름지거나 맵고 짠 음식, 과도한 섬유질 섭취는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당일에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과하지 않게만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수분 섭취도 이 밤에 화장실 가지 않을 정도로만 적정하게 해주신다면 당일 컨디션이 훨씬 좋으실 거예요. 대회 전날 과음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제가 음주는 일절 못하지만 정말 <laughs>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웬만하면 전날 과음은 안 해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네, 감히 한번 <laughs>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먹는 거만큼 자는 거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최소 7시간은 주무시는 게 좋을 텐데 늦은 취침만 아니라면 평소처럼 주무시는 게 가장 좋을 듯 합니다. 더 일찍 자려고 누워도 잠이 안 들 수도 있고 잠을 더 설칠 수도 있잖아요. 편안한 마음이 가장 중요하니까 평소처럼 뛰러 나간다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마음. 근데 저도 잘 알아요. 그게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 혹시라도 이 마라톤 참가 전후에 이 영상을 보신 런린이가 계시다면 꼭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응원의 기 제가 팍팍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런 거 꽤 잘해요. <laughs> 뭐든지 처음이 어렵잖아요. 두렵기도 하고 실패하기는 정말 싫고, 우리 런린이 분들의 마라톤 참가도 처음이니까 그 처음의 맛에 이 제 콘텐츠가 향신료처럼 좀 은은하게 <laughs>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잘 해서 잘 다녀오시고요. 부상 없이 목표한 바 잘 이루고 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달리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예쁜 다리가 보이네요. <laughs> 이 옷 예쁘죠? <laughs> 제대로 보여드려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거 선물 받았거든요. <laughs> 실제로는 조금 더 연한 녹색이라 해야 되나? 네, 약간 그런 색인데 색상 예쁩니다. 되게 예쁘고, 제가 원래 이렇게 주변에 딱히 지인이 <laughs> 많지 않아서 선물 받을 일이 거의 없는데, 그래서 한 번씩 지인분들한테 선물 받을 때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막 인증샷을 엄청 찍어서 보내요. 이렇게 영상으로 또 남기는 건 처음이네. 어쨌든 선물 받은 옷이라 제대로 좀 설명을 해드리고 네, 가겠습니다. 뭐 나이키 저랑 전혀 관련 없어요. 뭐 관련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벚꽃들이 엄청 많이 펴 있어요. 저도 매번 그냥 눈으로만 즐기고 이랬던 벚꽃이었는데 달리기랑 같이 결합이 돼서 뛰면서 벚꽃의 풍경들을 바라보고 조명을 좀 쏴주는 그 길들이 또 있거든요. 밤에는 보랏빛으로 착 비춰줄 때가 있는데 제가 보라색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정말 예쁘더라고요. 어휴, 되게 예쁘다. <laughs> 되게 예쁘지 않아요? 와, 오, 구석구석 괜찮은 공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남자친구 좀 감성이 있는 편이라서 <laughs> 뭐 제 유튜브니까 제 마음대로 표현해도 되겠죠. 제가 며칠 전에 그 경주의 벚꽃 마라톤을 다녀왔는데 이틀 만에 15,000명인가가 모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10km를 뛰러 나갔는데 줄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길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건 10,000명 단위로 모집하는 곳에 출전했을 땐 사실 기록은 좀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출발할 때부터 어마어마한 사람들의 인파 속에서 <laughs> 걷다시피 가거든요. 그때 사실 이미 뭐 페이스던 시간이던 다 뺏기게 돼버리니까 기록은 좀 무의미한 것 같고, 그날은 이제 벚꽃 마라톤이었다 보니까 벚꽃을 즐기면서 그 분위기도 즐기고 그런 느낌으로 마라톤을 하니까 또 색다르더라고요. 너무 기록에만 집착했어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기록을 세워야 또 본인이 목표 달성을 한다 라는 또 그런 분들이 계실 거니까, 그런 분들은 적당한 규모 한 4,000명, 5,000명? 요즘에 4,000명, 5,000명 마라톤도 금방 마감되더라고요. 정말 러닝 붐입니다. 사실 러닝만큼 진입장벽이 낮은 운동도 흔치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하면서 비용이 조금씩 든다만 그 비용도 사실 본인이 적절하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저도 사실 러닝을 시작하고 나서 장비에 그렇게 돈을 쓰지는 않았어요. 애초부터 비용이 없어서 장점이다 라고 시작했기 때문에 제 러닝화도 세일 많이 먹어서 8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 옷은 선물 받은 거고, 너무 고맙습니다. 뭐 그분이 보실지 안 보실지 모르겠다만. 그리고 무릎 보호대도 제가 추천했던 그 영상 속에 있는 애들이고, 뭐 정말 유명한 막 10만 원대 이런 무릎 보호대도 아니고요. 사실 본인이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고, 물론 운동은 장비빨 이기도 하지만 적정한 장비빨로 적정한 실력으로 적정하게 갈 수 있는 운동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러닝 뭐 절대 겁먹지 마시고 주변에 추천들 많이 해주시고 차근차근 한 단계씩 밟아나가면서 건강과 즐거움을 챙기는 운동이다 라고 어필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뭐 주저리 주저리 할 말 했고요. <laughs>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도 달려봐요. 안녕.